지금 초대리가 좋아, 아주 좋아. 그냥 밖에서 사 먹는 것처럼 그런 맛이 나요. 밸런스 좋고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웬만하면 호불호가 없는 음식이죠. 연어초밥입니다. 연어초밥. 근데 연어초밥에 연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소스하고 초대리 만드는 거, 그것만 있으면 아무거나 얹으셔도 돼요. 자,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여러분이 생선 좋아하시거나 아니 뭐 햄도 돼, 슬라이스 햄 같은 거 뭐든지. 중요한 건 오늘은 밥에 하는 간, 바로 그 초대리예요. 기성품 오뚜기밥이나 그 햇반 이런 거에서 나오는 전 210g짜리 사용했고 요거 하나에 딱 맞는 양. 초대리 같은 거 많이 해놓고 초밥을 자주 해먹겠다면서 해놔도 잘 안 먹게 되니까 저는 그냥 훈제 연어 준비했습니다. 생연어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거 사용하셔도 전혀 관계없어요. 위에 올라가는 건 맘대로. 오늘 진짜 초간단, 정말 초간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밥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꿀팁. 어차피 초밥은 밥이 좀 차가우니까 그냥 이거 그냥 따서 하면 안 되나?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안 되는 게 이 밥 자체도 그런 푸석푸석할 뿐만이 아니라 이따가 촛물 넣고 이렇게 섞었을 때 열기가 있는 상태에서 넣어가지고 했을 때 나중에 찐득찐득한 그 밥이 뭉치는 그런 느낌이 없고 그냥 밥이 따로 놀아. 그래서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이거 돌려주세요. 한 2분. 진짜 너무너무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쉽게. 전문점 초밥집에서 해먹는 거랑 거의 똑같은 맛으로 만들어 볼게요. 뭐 전문점에서 뭐 레몬을 동동 띄우고 다시마를 동동 띄워서 어떻게, 이거 집집마다 다 그 초대리 비율이 다르잖아요. 저는 그 생각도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마카세를 하는 집들, 굉장히 멋진 셰프들이 막 잡아주는 거 맛있지, 맛있는데 모든 사람 입맛에 다 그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이 집이 최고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 집이 최고라는 거는 그걸 최고로 생각하는 사람들만 최고라고 하는 거지, 그냥 난 여기가 더 맛있던데 이런 사람들도 많습니다. 음식은 맛은 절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 처음에 설탕입니다. 설탕 1티스푼 5mm를 넣어줍니다. 5mm. 그리고 두 번째는 소금이에요. 소금. 맛소금이든 뭐든 한주소금, 고운 거, 고운 소금 쓰셔도 되고 뭐 꽃소금 사용하셔도 되고, 어쨌든 2.5mm 그 설탕의 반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식초입니다. 식초. 식초는 2분의 1 테이블 플러스 1티스푼. 아시겠죠? 2분의 1 tablespoon 더하기 1티스푼 5mm를 넣어줍니다. 자, 이게 사실상 끝났는데 이렇게 해갖고 저어가지고 이 설탕이랑 소금을 다 녹이려 그러잖아요. 잘 안 녹아요. 웬만해선 잘 안 녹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야매와 편법이 있죠. 이거를 저 전자레인지에 넣고 딱 30초 돌릴게요. 30초. 자, 보이시나요? 아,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뭐 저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전자레인지 30초 돌렸는데 거의 다 녹았어요. 전자레인지에 30초. 이렇게 안 녹은 게 있으면은 약간 지금 따뜻한 상태니까 조금만 섞어주면은 바로 다 녹습니다. 이렇게. 되게 좋은 팁이지. 이렇게 좋은 팁 알려주는 나. 자, 그럼 설거지는 뭐다? 요리의 적. 이렇게 뜨겁게 데운 밥을 여기다 직접 넣겠습니다. 그냥 넣고 섞어 섞어. 이게 뜨거워서 지금 제가 이걸로 하는 거지. 아, 이것도 설거지하기 싫어갖고 손으로 하고 싶은데 뭐 밥알이 깨지지 않게 해라 그런 거. 뭐 밥알 웬만해서 안 깨져. 크게 의미를 두지 마시고 이대로 잘 섞은 다음에 이게 좀 식어야 되거든요. 살짝 식어야 이게 좀 더 잘 뭉치는 그게 있어가지고 밥알을 펴놔도 되고 뭉쳐놔도 되고 상관없는데 이게 좀 펴놓으면은 좀 더 빠르게 식으니까 살짝 펴놓고 초밥 밥을 맛을 한번 보면 그냥 이것만 퍼먹어도 되겠어. 살짝 기다려줍니다. 자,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밥 만들 때 저희들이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처럼 초밥 장인들이 막 이렇게 만드는 거 너무 멋있고 재밌잖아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기술은 없고 집에서 해먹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간단합니다. 엄마 아빠들은 이런 기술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야매한 편법인데 식용유 있잖아요. 식용유 아무거나 많이 말고 진짜로 한 두 방울? 자, 이렇게 조금 아주 조금 한 다음에 여기 장갑 낀 손에다 묻혀주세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맨손으로 잡잖아요. 그러면 밥풀이 전체가 다 묻어갖고 나중에 초밥 모양도 안 나올 뿐더러 아예 그 자체를 하지 못해. 근데 이 식용유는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 아시겠지만 식용유는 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여기 식용유 요만큼 조금 묻었다 그래갖고 뭐가 달라지냐? 안 달라집니다. 전혀. 먹고 싶은 만큼 크게 밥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런 식으로 그냥 밥을 원하는 만큼 잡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주먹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뭐 왼손으로 해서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오른손으로 이거 밥을 앞으로 굴린다는 느낌으로 다시 잡아요. 앞으로 굴린다는 느낌으로 잡아요. 좀 처음에는 꽉 잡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덜 잡아도 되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잡았으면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이랑 이 왼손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하면은 누가 봐도 그냥 초밥, 그냥 초밥이야. 다시 한 번 더 밥을 이렇게 잡았어. 이런 밥을. 그러면은 주먹으로 한번 눌러주고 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는 살살 살살, 그 다음에 양손으로 끝으로 이렇게 몰아주고 양손 끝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굴리는 거죠. 뛸 때마다 앞으로 굴려 이걸, 얘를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 손에만 해도 벌써 이게 많이 묻었잖아요. 제가 왜 식용유를 하냐면 초대리로 그냥 만들면 되는데 초대리 손에다 묻혀가면서 하면 잘 안 붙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한 번 해먹을 것만 딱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이제부터 알아서 잡겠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다시 뒤로 가기 눌러갖고 돌려보시면 됩니다. 제가 일부러 좀 크게 잡았거든요. 좀 귀찮기도 하고 일부러 막 크게 잡았는데 그래도 9개나 나왔어. 9알. 여러분들이 보통 초밥이라 생각하는 그런 사이즈로 잡으면은 한 15개는 나올 거예요. 15. 저희는 밥을 좀 작게 잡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밥보다 위에 올라가는 그 고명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와사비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넣으시면 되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 연어잖아요. 연어에 올려먹는 그 마요네즈 그 타르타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만들게요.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훈제 연어인데 사이즈가 다 다르니까 뭐 이렇게 얹는 거지 뭐. 이렇게 해서 위에서 살짝만 눌러줘도 안 떨어져. 근데 훈제 연어가 어째? 운이 없던 건가 내가? 꼬리 쪽이 잡혔어. 그럼 두 개씩 얹어야지. 이렇게 했으면 초밥 완성됐고 소스 바로 만들겠습니다. 소스는 양파하고 피클은 필요해요. 근데 피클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 확실히 맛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저는 피클 웬만하면 넣었으면 좋겠다. 피자집 같은 데서 시켜먹고 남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저는 이게 지금 그램수가 아유, 노안이 와갖고 80g. 근데 피클 40g에다가 이 안에 그 물, 국물 40g이거든요. 요걸 하나 기준으로, 아니다. 어쩌면은 피클 큰 걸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아예 국물까지 이렇게 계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테이블스푼에 피클 국물 거의 2테이블스푼 나오네요. 2테이블스푼. 이거는 초밥뿐만 아니라 샐러드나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 갖다 넣어도 맛있는 거니까 요거는 꼭 그냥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파 40g, 피클의 양과 동일하게. 그리고 아주 그냥 잘근잘근 잘근잘근 쳐줍니다. 잘근잘근. 이게 씹히거나 하지 않아도 돼요. 잘근잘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얇게. 한 번 더.
그리고 담아줍니다. 그리고 고형물. 근데 피클도 어떤 제품이냐에 따라서 맛이 좀 많이 다르긴 해요. 근데 그거 뭐 큰 의미 두지 마시고 마찬가지 양파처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얇게 다져주세요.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이거는 이따 연어에 얹을 거. 연어에 얹을 양파는 그냥 길게 얇게. 이거는 그램수는 저는 그냥 달았는데 40g인데 이거는 뭐 양파 좋아하시면 많이 얹으면 되는 거라서. 그리고 여기 설탕 넣습니다. 설탕 넣어줍니다. 설탕 하나 1테이블스푼만 넣어줍니다. 식초 넣어줍니다. 식초. 저는 사과식초 사용했고 사과식초 없으면 아무거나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자, 마요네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8테이블스푼입니다. 8테이블스푼 정도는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후추. 후추는 좋아하시는 만큼 잘 섞어줍니다. 설탕이 어느 정도 녹을 수 있을 정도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좀 더 되직하게 하고 싶으시면 마요네즈로 농도 맞추시면 돼요. 여기는 뭐 빵가루나 이런 거 넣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간을 너무 맛있어. 뭐 맨날 내가 하고 내가 맛있지만, 자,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먹어도 당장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훨씬 지금도 맛있어요, 엄청. 이 안에 있는 양파가 조금 물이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럼 내일 먹으면 조금 더 다른 맛일 겁니다. 양파의 향이 더 가득한. 지금 너무 맛있으니까 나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된다고 봐. 마법의 가루는 너무 아쉽지만 안 넣을 거고요. 후추 그리고 마지막 꿀팁 하나 남겨놓고, 뭐 꿀팁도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위에다 이제 뭐 양파 넣고 무순이도 넣고 하잖아요. 그런 거 놓으시면 되고, 원하시는 거. 저는 무순이를 좀 싫어해요. 무순을 안 먹는 걸로. 초밥에다 양파를 놓고 소스 위에다가 양파를 놓으셔도 되는데, 그러면 먹기가 좀 불편하다. 왜냐면 이 소스가 양파를 눌러줘야 되는데 그걸 안 누르고 양파를 위에 띄우면은 입에서 들어갈 때 옆으로 걸려서 삐져나온다? 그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다고. 반드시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여기까지 두 개를 얹었으면, 이 소스는 아다시피 뭐 생선가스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냥 아무데나 넣어도 맛있는 거예요. 아무데나. 소스도 소금 안 넣잖아요. 저 소금 안 넣었거든요. 그래서 전 소금 안 넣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안 넣고 소스는 원하는 만큼 쭉쭉 뿌려줍니다. 잔뜩. 이러면 양파가 좀 약간 이 소스 때문에 돌아다니지 못한다? 여기에다가 원하시면 좋아하시면 caper 이런 거 얹으시면 좋죠. 저는 caper 안 먹어요. 마지막 팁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도 좋은데 여기다가 요거 whole grain mustard거든요. 식여자. 요거를 많이 말고 위에다가 조금. 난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 이렇게 먹어요. 이 정도 만들어주시면 와이프가 진짜 좋아할 거예요. 진짜로. 애들도 위에다가 뭘 올려주냐에 따라서 굉장히 좋아하겠죠? 자, 그럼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이거 때려주기도 다 못 먹는데 여기 묻은 거 같고 또 킹 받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닦아보고, 중요한 건 맛이겠죠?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두 가지 포인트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지금 초대리가 제 생각에는 이 새콤한 거랑 이게 밸런스 좋아, 아주 좋아. 그냥 밖에서 사 먹는 것처럼 그런 맛이 나요. 밸런스 좋고요. 소스가 미쳤는데 소스에는 웬만하면 피클을 넣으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피클을 안 넣었을 때 이 맛이 날지는 모르겠다. 소스하고 초대리는 완벽한데 제가 훈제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생연어를 역시 난 생연어인가 봐. 생연어가 좋아서 그런지 그게 조금 아쉽다. 차라리 여기다가 이거 연어 빼고 게맛살 있잖아요. 게맛살 막 찢어가지고 거기다 이거 얹어가지고 이 소스랑 이렇게 해갖고 먹고 싶다. 그래도 제가 훈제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지 또 못 먹는 건 아니니까 한 개만 더 먹고. 맛있으니까 소스가 너무 맛있어.
맛있네요. 맞아가서 제가 안 먹고 남 주겠습니다. 저는 훈제 연어 체질이 아닌가 봐. 그리고 너무 짜, 연어가.
가족들에게 멋진 아빠나 엄마나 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자, 지구에서 가장 맛있는 아하부장 닭꼬치입니다. 진짜예요. 첫 번째, 완벽한 맛입니다. 혹시라도 낄 수 있는 성에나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제거하느라고 이 트레이까지 완전한 스킨 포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절대 일의 잡내도 날 수 없다. 두 번째, 극강의 편의성입니다. 가볍게 술 한잔 먹을 때나 2차 안주가 필요할 때, 아니면 애들이 간식 달라고 할 때, 이거 애들 진짜 좋아요. 정말로 애들 이거 한 팩 뜯으면은 무조건 모자르다 그럴까. 하지만 많이 먹는 게 걱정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극강의 편의성으로 딱 좋은 중량. 세 번째는 아주 쉬운 조리법입니다. 그냥 렌지에 돌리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떻게? 이 포장도 안 까고 그냥 렌지에 돌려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심지어 이것도 이지컷이야. 칼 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드시고 딱 버리시면 돼요. 설거지는 뭐다? 요리의 적. 많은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평가 좀 해주세요. 저는 진짜 자신 있거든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